안녕하세요 형님 누님들. 주말에 눈이 참 많이 왔는데요. 다들 눈 피해 없이 잘 지내고 계신지 모르겠습니다. 사실 제가 오늘 실시간 현장 답사 방송을 한다고 했었는데요. 다들 아시다시피 제 차가 사륜구동이 아니기 때문에 이런 날씨에는 시골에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. 그죠? 그래서 죄송한 마음에 급하게 딸기 모자를 쓰고 분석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바로 항공사진 먼저 보실게요. 오늘 보실 경매 물건은 이 위치에 있고요. 화면상의 좌우로 해서 산이 이렇게 있고 물이 흐르고 있습니다. 전형적인 배산 임수의 입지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하천 옆으로는 도로가 이렇게 지나가고 있고요. 우리 경매 물건이 있는 어, 요 정도 마을이라고 해야 되나? 사진상으로 봤을 때는 뭔가 약간 전원주택 단지 같은 느낌이 드는데, 지형 및 지세를 봤을 때 이런 식으로 산에서부터 하천까지 쭉 경사가 낮아지는 하향지세고요. 어, 이 마을은 약간 중턱 부근에 위치하고 있어요. 그 앞쪽으로는 논밭이 있고요. 전통적인 주거 선호 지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브이월드 지도를 보시면요, 우리 마을은 이렇게 산줄기가 내려오는 끝부분에 위치를 하고 있고요. 딱 보셔도 계곡 지형은 아니고요. 남사면 혹은 뭐 남하향지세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건축물 배치만 잘 하게 되면 햇빛이 아주 잘 들어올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이 산의 꼭대기는 중원산이에요. 아직 잘 모르시겠다고요? 이 왼쪽에 이 산줄기를 따라서 올라가게 되면은 용문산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요거는 다들 아시잖아요. 그죠? 여기가 용문산 관광단지고요. 이렇게 골짜기를 따라서 물이 내려와서 합류를 하게 됩니다. 자, 우리 건축물의 향은 남남서향입니다. 거의 뭐 남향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주소지는 양평 용문면 조현리 일팔구 다시 삼 번지고요. 건축물은 다가구예요. 두 개의 동으로 돼 있고 지금 보신 화면은 일 동호라고 합니다. 토지는 도로 지분을 포함해서 총 세 필지인데요. 어, 요거는 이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계단을 통해서 데크 위로 올라가게 되면은 현관문이 있는데요. 간평사형님이 찍은 사진이 좀 화질이 안 좋은 것 같아서 road view로 대신하도록 하겠습니다. 사용승인일은 이천십이 년도 십 년 조금 안 됐고요. 구조는 에이에이씨 블럭의 경량 철골 지붕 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어, 요게 판넬인가 봐요. 딱 보셔도 이 층 건축물입니다. 일 층은 이십칠 평, 이 층은 여덟 평. 여기 두 번째 건축물은 이따 보실 건데요. 자, 이거는 일곱 평 해서 총 사십이 평 되겠습니다. 외벽의 마감은 딱 보셔도 벽돌 및 페인트 되겠습니다. 데크 위에 이쪽에 펜스 보시면은 나무 재질로 추정이 됩니다. 그죠? 현관문은 이 사진상에서 잘 안 보이는데 이쪽에 있고요. 왼쪽으로 방 일 안방이고, 여기 딱 보셔도 뭐 거실이죠. 그 오른쪽으로 방 이 되겠습니다. 자, 형님 누님들 이쪽 보시면은 어 뭔가 거실 층고가 높은 거 아니야? 그쵸? 예, 제가 도면을 보니까는 여기 뭐라고 써 있냐면은 오픈이라고 돼 있어요. 여기가 층고가 높은 게 맞습니다. 이 건축물이 사실상 남향이거든요. 상당히 채광 및 일조에 좋을 것 같은데 여기는 양평이에요. 난방비 어마어마하게 많이 나올 것 같아요. 그죠? 내부 사진 없고요. 대신 도면이 있는데 화질이 안 좋아서 빨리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방 이 뒤로 보시면은 거실 화장실, 화장실 이가 있고요. 그 뒤로 보일러실, 다용도실, 주방, 안방, 화장실, 다용도실 이렇게 배치가 돼 있어요. 구조 자체는 괜찮은 것 같아요. 딱딱 공간 분리가 돼 있어요. 이쪽에 부부 공간, 오른쪽이 자녀 공간으로 보이고요. 여기는 공용 공간. 계단을 통해서 이 층으로 올라가게 되면은 마찬가지로 거실 이가 있습니다. 그 앞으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오픈된 공간이에요. 그죠? 두 번째 건축물은 그냥 원룸이에요. 여기가 현관이고요. 거실, 주방, 식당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냥 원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화장실이 하나 더 있습니다. 그래서 총 방 세 개, 화장실 세 개. 대충 이 정도 위치에 제시의 물건 보일러실이 있어요. 자, 그러면 정면 남쪽 모습은 보셨고요. 동쪽 한번 보시겠습니다. 아까 초반 부분에 제가 이런 식으로 지세가 내려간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거실이랑 방에서 풍경 및 개방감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추정이 되고요. 우리 집 오른쪽 동쪽으로 비슷한 시기에 지어진 것으로 추정이 되는 집이 있고요. 우리 뒤에도 바로 집이 붙어 있습니다. 북쪽이요. 남쪽으로도 집이 있어요. 이렇게 막 옹기종기 많이 모여 있잖아요. 땅값이 약간 좀 나가는 지역이다 라고 추정을 해볼 수가 있겠네요. 이쪽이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. 보시다시피 대문은 없고요. 아마도 이쪽은 보일러실, 여기는 화장실로 추정이 됩니다. 이 층에 여기 조금 보이는 거는 가족실 되겠습니다. 딱 보셔도 그 외에는 창문이 하나도 없어요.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요. 이쪽 부분이 옆집과의 담장 및 기초 부분으로 추정이 되고요. 우리 건축물 북쪽으로 보시면은 한 요 정도 뒷집이 좀 높은 지형입니다. 뒤에서 이렇게 나를 쳐다보는 게 되게 기분 나쁘긴 하지만은 여기가 북쪽이거든요. 뭐 좀 넘어갈 수 있는 수준, 그쵸? 정면 모습은 아까 보셨고요. 이거는 현관문이에요. 여기 어떤 뭐 인테리어 이런 거 안 보이고요. 마찬가지로 그냥 페인트, 치장벽돌 조금 요 정도만 보여요. 돈을 그렇게 많이 쓰진 않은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가서 서쪽 모습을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동쪽과 마찬가지로 뭐 창문은 거의 없는 것 같고요. 여기 보시면 이거 어 이거 이케아 창고인가 코스트코 창고인가, 그죠? 그리고 여기 무슨 창고 뼈대 같은 게 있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뼈대가 있어요. 자, 이런 것들은 다 매각에서 제외가 되는 거예요. 그러나 시골 생활에서 웬만하면은 다 있으면 좋은 것들이거든요. 나중에 명도 협상하실 때 이런 것도 포함해서 그냥 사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죠? 이 위치에서 왼쪽을 보게 되면은 두 번째 건축물이 보이는데요. 이렇게 기초로 추정되는 부분 위에 나무 재질의 난간이 있고요. 첫 번째 건축물과는 이런 식으로 데크로 연결되어 있습니다. 별도의 계단도 있어요. 현관문의 위치는 여기 있고요. 원룸의 창문은 남남서향, 사실상 남향이다 라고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이 기초 부분 왼쪽으로 이렇게 관목이라고 해야 되나? 대지 경계 부분에 나무를 심어 놨거든요. 이쪽 보시면 화질이 안 좋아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옆집은 어, 울타리 같은 걸 이렇게 쳐놨어요. 아마도 경계 부분이 맞는 것 같습니다. 어 근데 이거 왜 김딸기가 빨간색으로 칠했지? 뭐 그냥 경계 아니야? 그건 이따가 좀 말씀을 드리고요. 건축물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게 되면은 뒷집이랑 경계 부분은 시멘트 벽돌로 돼 있어요. 자, 지금까지 보신 거 중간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건축물, 두 번째 건축물을 이런 방향으로 봤어요. 그 앞쪽으로 마당 및 차고지가 있는데 요건 아직 안 본 거고 이따 볼 건데, 어? 뭐야, 왜 이것도 빨간색으로 칠했지? 이상한데 왜 이렇게 빨간색이 많이 나와? 자료 잘못 만들었나? 는 아니고 나머지 외관 부분을 이런 방향으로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보시는 화면이 서쪽에서 두 번째 건축물을 보시는 건데요. 경매 물건 뒤로 이렇게 길이 나 있고 왼쪽부터 오른쪽으로 이렇게 경사가 낮아지는데 다행히 기초를 좀 높여놔서 도로보다 낮지는 않습니다. 그죠? 조금 더 가까이 가서 보시면요, 도로 쪽은 앞쪽과 마찬가지로 나무 재질의 펜스로 추정이 되고요. 이쪽 부분은 흙바닥인지 공구리인지 잘 모르겠어요. 원래는 주차장으로 쓰려고 한 것 같긴 한데 뭐 아무튼 저 같으면은 조경을 조금 간단하게라도 할 것 같습니다. 건축물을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요, 이 왼쪽이 제시의 물건 보일러실 되겠습니다. 이 건축물 외벽 보시면은 페인트 칠 맞고요. 지붕은 아스팔트 싱글로 추정이 됩니다. 그죠? 여기는 싱크대 쪽 창문인 것 같고요. 여기는 화장실. 자, 이쪽 부분 보시면은 제가 아까 뒷집이랑 시멘트 벽돌로 담장이 되어 있는 것 같다고 말씀을 드렸었거든요. 이쪽 부분 보시면요, 우리 경매 물건이 먼저 나무로 펜스를 쳐놨었던 것 같거든요. 이 뒷집이 나중에 지으면서 이렇게 시멘트 벽돌로 쳤어요. 제 생각에는 이 집이 지어진 다음에 뭔가 모종의 사유로 인해서 담장을 추가로 급조한 느낌이거든요. 그죠? 뭔가 사이가 굉장히 안 좋을 것 같습니다. 조금 더 왼쪽을 보시면은 이쪽 측면이 우리 건축물 북쪽이거든요. 아, 이거 뭐야, 그냥 뭐 완전 붙어 있는데? 도시에서도 이런 식으로까지 뭐 가깝게 붙이지는 않는데 왜 이렇게 하셨지? 사이가 안 좋을만 하네요. 여기 살짝 보이는 창문은 안방 화장실인 것 같고요. 여기는 계단실인 것 같아요. 그 외에 북쪽 모습은 볼 수가 없고요. 자, 그래서 건축물이 얼마냐면요, 최초 감정평가 금액이 일억 오천만 원, 평당 삼백오십만 원이었어요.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일억, 평당 이백사십만 원 되겠습니다. 제 생각에는 그렇게 비싸게 지은 집은 아닌 것 같지만은 요새 뭐 공사비 감안하면은 상당히 매력적이다 라고 생각이 됩니다. 그죠? 자, 행님 누님들, 그러면은 입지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경매 물건의 위치는 여기 있어요. 고속도로에서는 멀지만은 육 번 국도에서는 가깝고요. 송파 양평 예정 고속도로의 노선도는 이렇게 됩니다. 범호재 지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주변의 관광지는 뭐 다들 잘 아실 거예요. 용문산 있고요. 양평 읍내는 이쪽, 비발디 파크도 가깝습니다. 조금 더 지도를 확대해서 보시면요, 전철역이랑도 가깝죠. 용문역이 근처에 있습니다. 차로 육 킬로미터 십오 분 거리예요. 여기가 은근히 많이 발달을 했어요. 그쵸? 웬만한 생활 편의시설들은 다 여기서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까 설명을 드렸던 용문산 관광지가 이쪽에 있고요. 우리 뒤쪽으로 뻗어나가는 중원산 및 용문산 산줄기, 오른쪽 왼쪽 산줄기도 보셨었죠. 그 밖에 크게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고 있고요. 물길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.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뭐 배산임수 남향의 명당자리다 라고 할 수가 있겠네요. 조금 더 확대를 해서 보면은 도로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는데요. 어, 이 위로 올라가면은 용문산 관광지로 갈 수가 있는데 이 길이 메인 스트리트는 아니에요. 보통 서울에서 오게 되면은 이 지도상으로는 안 보이는데 이 왼쪽으로 이렇게 올라가고 내려가게 됩니다. 남쪽 사면에 있는 우리 마을은 지붕 모양 및 도로 모양을 봤을 때 지은 지 얼마 안 된 건축물들이 많은 전원주택 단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주변에 뭐가 있는지 좀 봤는데 북쪽으로 오백 미터 거리에 축사가 있어요. 아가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 어, 산봉우리 건너편인 것 같아요. 제 생각에 이거에 따른 별 영향은 없을 것 같고요. 대신에 남쪽으로 삼백 미터 거리에 어, 요거 축사 맞는 것 같아요. 아, 이거는 조금 영향이 있겠는데, 그죠? 지도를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주변에 묘지가 보이는데 뭐 이 정도 수준이면은 애교로 넘어갈 수 있죠, 그죠? 뭔가 목장의 지붕같이 생겼는데 이거는 공장이에요. 근데 제가 road view로 봤는데 상당히 오랜 기간 영업을 안 한 것 같아요. 참고하시고요. 도로 건너편 이 마을은 상당히 오래전부터 있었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. 이쪽에 보시면은 초등학교도 있고요. 여기 마을에 간 보건소도 있어요. 와, 이거 장난 아닌데 완전 번화가인데요, 그죠? 자, 그리고 이 지도상에서 제일 중요한 거, 여기 농장이라고 돼 있거든요. 어? 이거 뭐지? 뭘 이런 걸 다 중요하다고 그래? 어, 제가 검색을 좀 해보니까는 여기는 딸기 농장 되겠습니다. 딸기철이니까 한번 해본 거예요. 자, 이런 식으로 옛날 마을부터 우리 경매 물건까지 이 도로를 따라서 들어오게 되면 되는데요. road view를 잠깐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쪽 삼백 미터 거리의 축사 road view예요. 여기 확인 가능하시죠? 교차로를 지나서 밭두렁, 논두렁 포장돼 있어요. 이 길을 따라서 더 들어가게 되면은 흙길이 나옵니다. 이 도로에 대한 지붕 경매에 포함이 돼 있는 거고요. 왼쪽으로 보시면은 논밭이 보이고요. 오른쪽으로는 우리 건축물이 지어진 시기와 비슷한 때 생긴 집들이 많이 있네요. 조그만 전원주택 단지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. 조금 더 들어가게 되면은 뭐 이런 모습이고요. 이 길 끝에 우리 경매 물건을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. 아까 우리 마당 모습 못 봤거든요. 현황 마당 및 차고지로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. 여기 보시면은 마당 수도가 있고요. 경계에는 어 뭐 조그만한 관목이라고 해야 되나? 이런 나무들이 지금 심어져 있는 거예요. 바닥을 보시면은 살짝 빠세석 같은 게 지금 깔려 있긴 하거든요. 요거 중요해요. 이쪽으로 보시면은 텃밭으로 쓰고 있는 것 같고, 이쪽에는 이동식 수영장이 있었어요. 당연히 이런 것들은 경매 포함이 안 되는 거고요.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도 road view거든요. 최근에 찍은 감정평가사 행님의 사진을 좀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텃밭 공간 확인되시고, 여기 경계 부분에 관목 같은 나무들 심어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죠? 반대쪽에서 보시면은 이런 모습이에요. 행님 누님들 기억나실지 모르겠지만은 여기 아까 설치되어 있던 차고지는 아까 이쪽에 막 이런 식으로 쌓여 있던 거 있잖아요. 지금 현재 변신이 돼 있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초반 부분에 건축물은 두 동이 있었고 토지는 세 필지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현재 건축물이 서 있는 이 토지와 마당 및 텃밭 그리고 도로 지분 요렇게 세 필지거든요. 어? 이거 뭐지? 땅 모양이 왜 이래? 이거 무슨 불사판가? 뭐지? 바로 지적도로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건축물이 서있던 이 토지는 대지 계획관리의 팔십칠 평, 요거는 일팔구 다시 사 번지고요. 지분도로에 열두 평 되겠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 토지는 일구공 다시 일 번지고요. 다백구십오 평입니다.
그래서 총 백구십오 평 되겠습니다. 어 그러면은 대지와 답 사이에 이거 뭐지? 아, 뭔가 답답한데 이거 뭐지? 자, 이거는 국공유지 도로 되겠습니다. 장난해. 제가 아까 첫 번째 빨간색 동그라미 쳤던 거 기억나시나요? 이 사진이요. 특히 이 나무는 지금 애매하거든요. 아, 도로 위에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, 그죠? 대문이 없을 수밖에 없었네요. 빨간 동그라미를 제가 한 번 더 그렸었어요. 그쵸? 마당에다 그렸었거든요. 제가 왜 그렸냐면은 여기는 농업보호구역 되겠습니다. 아, 이거 뭐지? 이게 옛날 말로 바꾸면은 상대농지거든요. 농취증이 당연히 필요하겠죠. 팔월 달에 시행된 농지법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은 주말농장일지라도 농업진흥지역 안에 있으면은 소유를 할 수가 없다 라고 돼 있어요. 바꿔서 얘기하면 이 말이에요. 농업진흥지역 시 농업경영해라. 농업경영을 하려면은 면적 제한이 있어요. 그쵸? 천 제곱미터 이상이 돼야 돼요. 아까 우리의 답 면적은 삼백십오 제곱미터. 이 주택이 마음에 들어서 낙찰받고 싶어도 이 면적만으로는 농취증을 받는 게 아마 불가능할 겁니다. 담당 공무원한테 한번 확인을 해 보시고요. 그러면 현재 가격은 얼마인지 한번 보시도록 하겠습니다. 대지는 감정평가 금액 일억 천만 원이었는데 현재 일 회 유찰돼서 칠천육백만 원, 평당 팔십오만 원이고요. 지분도로의 가격은 일 회 유찰돼서 삼백칠십만 원, 답은 오천오백만 원이었는데 삼천구백만 원입니다. 사십만 원이고요. 토지 가격을 전부 더하게 되면은 총 일억 이천만 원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바로 토지 실거래가를 분석해 보도록 할게요. 여기가 평당 구십오만 원에 거래된 게 있고요. 여기는 평당 오십오만 원. 더 조사할 필요도 없을 것 같아요. 대지 가격은 바로 구하면 될 것 같습니다. 곱하기 우리 대지 면적 팔십칠 평 하게 되면은 팔천이백만 원이고요. 농지는 구십오 평 곱하게 되면은 오천이백만 원 나오게 됩니다. 그래서 제가 산정한 총 토지의 가격은 여기에다 도로 지분을 더하게 되면은 일억 삼천팔백만 원이고요. 플러스 건축물 최저가격 일억 하게 되면은 제가 산정한 이번 경매 물건의 총 입찰 가격은 이억 삼천팔백만 원 되겠습니다. 자, 근데 제가 어, 이 면적만으로 농취증 못 받을 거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 평당 오십오만 원에 거래된 농지는 올해 시월 달에 천구십이 제곱미터로서 정상적으로 농취증이 취득이 가능한 물건이었어요. 그러면은 우리는 너무 작잖아. 원래 내가 농지가 조금 있든지 아니면은 원래 농부 아저씨들만 살 수 있는 물건이에요. 그리고 농부 아저씨들은 그렇게 돈이 많으신 분들이 없거든요. 그쵸? 이 가격이 비싼 가격은 아닌 것 같은데 수요자가 확 줄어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반값을 때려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최종 제가 산정한 입찰 가격은 일억 이천만 원 되겠습니다. 현재 최저가 금액 이억 이천만 원 참고하시고요. 여기 보시면은 농업보호구역 보이시죠? 지금 토지이용계획 확인원이 서버가 점검 중이에요. 근데 제가 디스코 이런 사이트로 확인을 했었거든요. 아마 이 상대 농지가 맞을 겁니다. 그리고 공고문들은 쭉쭉 읽어보시면 되고요. 여기 보시면은 뭐 농취증이 필요하다 이런 내용이에요. 임차인분이 계시긴 한데 대항력은 없으신 것 같고요. 그 밖에 문제되는 권리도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도로 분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위성사진은 이천팔 년도 거거든요. 이 도로를 따라서 이렇게 도로 지분으로 접해 있게 되는데요. 딱 보셔도 상당히 오래전부터 포장이 돼 있고, 여기 보시면은 보건소 이용할 수 있는 길이잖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뭐 예전부터 있었던 마을길인 것으로 추정이 되고 뭐 구십팔 퍼센트 이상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